오늘은 지난번 떴던 일자 네트백과 같은 방식으로 떠서 바닥만 사각으로, 정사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옆면 뜨는 방법은 일자 네트백과 같기 때문에 설명을 안 할 거고요. 바닥 뜨는 방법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매직링 해주시고요. 코를 하나 빼주세요. 자, 그 다음 사슬 기둥 코 세 코 올려줍니다. 자, 그리고 사각의 모서리 코너 부분 사슬 세 코 해줍니다. 링 안에 한길긴뜨기 해주세요. 자, 그렇게 하면 사각의 한쪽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직각이 되고요. 얘가 코너 부분이에요. 자, 그 다음 사슬 세 개, 다시 코너 부분 사슬 세 개 해줍니다. 링 안에 한길긴뜨기, 다시 코너 부분 사슬 세 개, 링 안에 한길긴뜨기, 다시 코너 부분 사슬 세 개. 자, 여기까지 하고요. 링을 닫아주세요. 자, 그러면 기둥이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되겠죠. 처음 시작했던 사슬 기둥 코 아래에서부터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사각을 만들어 줍니다. 자, 다음 단 사슬 기둥 코 세 코, 옆으로 가는 사슬 하나 해줍니다. 아래에 코너 부분에 사슬 세 개 있었죠. 사슬 세 개 중에 가운데 코에 가운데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세요. 자, 그럼 위쪽에 사각 부분이 만들어집니다. 하나가. 자, 그 다음에 바로 코너를 돌게 됩니다. 사슬 세 개 해주세요. 그리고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 하나 해줍니다.
다음 사슬 하나, 다음 기둥에 한길긴뜨기 하나, 다음 사슬 하나, 다음 코너 부분 사슬 세 개 중에 가운데 코에 한길긴뜨기, 다음 코너를 돌 거예요. 사슬 세 개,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. 약간 네모 모양이 잡혀가고 있죠? 사슬 하나, 다음 기둥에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. 자, 다음 코너 부분에서 사슬 세 개 나올 거예요. 자, 사슬 세 개 중에 가운데 코에 한길긴뜨기, 사슬 세 개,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, 다음 기둥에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, 다음 코너 부분 사슬 세 개에 가운데 코에 한길긴뜨기, 사슬 세 개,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, 처음 시작했던 사슬 기둥 아래에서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이렇게 두 번째 단이 마무리됩니다. 다음 단 사슬 기둥 코 세 코, 옆으로 가는 사슬 하나. 어느 정도 이제 네모 모양이 만들어졌죠. 그러면 이 코너 부분에서만 한길긴뜨기, 사슬 세 개, 한길긴뜨기를 넣어주시고 나머지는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를 반복적으로 넣어주시면 돼요. 지금 사슬 세 개 하고요. 옆으로 가는 사슬 하나 했습니다. 다음 기둥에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. 자, 코너 부분이 왔죠. 코너 부분 사슬 세 개 중에 가운데 코에 한길긴뜨기, 사슬 세 개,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. 자, 여기서부터는 모눈무늬가 일직선이죠. 코너 부분이 아니에요. 그래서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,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. 자, 일자 네트백 뜰 때와 똑같이 그때 말했던 거와 똑같이 한길긴뜨기 기둥의 중앙 부분에 코를 넣어 주셔야 어, 모눈무늬가 틀어지지 않고 일자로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 코너 부분이 오게 되죠. 코너 부분 사슬 세 개 중에 가운데 코에 한길긴뜨기, 사슬 세 개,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. 코너 부분 만들었고요. 그 다음 똑같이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, 이런 식으로 일자 부분은 모눈무늬를 떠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다시 코너 부분 사슬 세 개가 왔죠. 그러면 사슬 세 개 중에 가운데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세 개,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. 다음부터는 사슬 하나, 다음 기둥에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, 다음 기둥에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, 다음 기둥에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 해주고 모서리 부분이 또 옵니다. 그러면 사슬 세 개 중에 가운데 부분에 한길긴뜨기, 사슬 세 개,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, 다음 기둥에 한길긴뜨기, 다음 사슬 하나. 자, 그러면 처음 시작했던 부분이 나올 거예요. 그럼 사슬 기둥 아래에서부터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세 번째 단이 끝나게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모서리 부분에 이 사슬 세 개 모서리 부분에만 한길긴뜨기, 사슬 셋, 한길긴뜨기를 넣어주시고요. 나머지는 모두 똑같이 모눈무늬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매 단마다 모서리 부분만 늘려서 어, 똑같이 계속 늘려주시고요. 어, 옆면은 일자 네트백 떴던 거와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